지난 16일 노천극장에서 2017 월계축전의 서막을 여는 연촌가요제가 개최되었습니다. 노천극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행사는 정성규 학우가 진행을 맡았고 지난 가요제 우승자 백이나 학우와 인제니움 학부대학의 노정진 교수, 그리고 지역 주민 및 참관하는 모든 학우가 심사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가요제는 개성 넘치는 보컬이 돋보이는 그룹 볼빨간 사춘기가 오프닝 무대를 꾸며 장내 분위기를 한층 뜨겁게 달궜습니다. 오프닝 무대가 끝나고 치열한 예선을 뚫고 본선에 진출한 12팀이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며 불꽃 튀는 경쟁을 펼쳤습니다. 심사위원회 심사를 통해 올 연촌가요제 우승의 영광을 안은 학생은 건축학과의 허우행 학우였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연촌가요제 나갔었는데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2차 예선에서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본선만 가서 큰 무대 한번 진짜 많은 사람들 앞에 서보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진짜 이렇게 큰 상을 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학생들의 무대가 끝나고 인기그룹 악동뮤지션이 연촌가요제 무대의 엔딩을 장식하며 행사의 막을 내렸습니다. 광운인들의 숨겨진 끼로 가득 찬 무대가 싱그러운 5월의 공기에 활력을 더했습니다. 함께한 모든 학우들에게 즐거운 추억이 되었길 바랍니다. KWBC 김수연입니다.